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이번에도 어김없이 좋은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온라인 투표 사이트인 익사이팅 DC에서 진행하는 한 투표에서 현재 상위권을 달리고 계시다는 소식입니다. 장민호님이 현재 상위권을 달리고 있는 투표의 주제는 바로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비타민 광고 이미지와 찰떡인 스타는이라는 주제인데요. 장민호님은 영상 제작일 기준 현재 이 투표에서 총 11.29%를 획득하시며 현재 3위에 랭크되어 계시는 상황입니다. 또한 장민호님은 이 투표에서 매력순위 1위로 건강미가 79%의 높은 지지를 받기도 했죠. 이번 투표 주제처럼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비타민 광고 이미지와 찰떡인 스타는 바로 장민호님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닌가 싶은데요. 장민호님은 현재 단백질 보충제인 하이뮨의 대표 광고 모델로 오랫동안 활약해오고 계시기도 때문입니다. 장민호님의 광고 모델 활약으로 하이뮨은 매출을 1,000억 원을 기록하는 등 엄청난 광고 효과를 얻기도 했죠. 그런 장민호님이야말로 건강의 대명사, 비타민 광고와 찰떡같이 어울리는 스타가 아닌가 싶은데요. 장민호님께서 현재 투표 3위를 달리고 있다는 기쁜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